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모리샵 공동대표 김보라라고 하고요. KART SMP 일산 동구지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유튜브 촬영을 이제 자주 했는데 많이는 못했지만, 그러니까 저희에 대해서 소개를 한다고 하니까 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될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 원식 원장님은 이제 음악을 하셨고 하시고 계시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용인대 체육학과를 나와서 한 10년 정도 넘게 이제 수영 강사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도 뭐 이런저런 아르바이트 경험도 많고 직장 경험도 많은데, 그 경험들 다 뿌리치고 이제 모리샵 두피 문신이라는 거를 이제 경험하고 나서 모리샵 창업까지 하게 된 케이스죠. 유튜브 첫 편에 말씀드린 대로 굳이 어려운 이름을 지어서 의미 전달을 한다기보다는 머리에 대한 고민이 있는 분들이 모리샵을 찾을 테니까 머리 머리 하다가 모리 하면은 좀 편하게 이미지도 들어갈 것 같고, 심지어 오시는 분들도 여기 뭐 머리샵이냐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의미로 짓게 됐고, 어쨌든 모리샵이 하고 있는 두피 문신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무겁거나 좀 무서울 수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데, 두피 문신을 결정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조금은 좀 편하게 다가가실 수 있는 좀 편한 이름을 짓고자 해서 모리샵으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사람이 좀 살아가다 보면은 저도 이제 좀 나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이라도 긍정적인 면으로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꼭 내면의 뭐 견고함일 수도 있지만 외모적으로 혹은 자기 컴플렉스를 좀 지우는 것도 어느 정도의 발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좀 고민이 있는 분들이 모리샵을 방문하셨을 때 그런 컴플렉스를 좀 지워주고, 그리고 나서 그분들이 자신감을 얻고 돌아가시는 모습을 볼 때, 아, 이 일을 하기 정말 잘했구나. 내 능력이 뭐 다른 사람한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범위가 넓은 시술을 하더라도 한 대략 한 2시간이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다른 일을 할 때는 잘 못 느꼈던 시간이 되게 빨리 간다는 느낌? 눈 감았다 뜨면은 바로 끝나는 어떤 그런 집중된 시간들 자체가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저희 모리샵 지점이 일산 본점, 그다음에 인천 송도 지역점, 직영 지역점, 그리고 울산점, 부산점 일단 이렇게 운영 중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좀 마음이 맞는 좋은 분들이랑 더 많은 지역점을 함께 할 수 있다면은 아무래도 더 좋지 않을까요?
문신이기 때문에 망치지는 않을까, 안 그래도 머리가 빠져 있는데 더 탈모가 진행되지는 않을까, 뭐 돈 들여서 했는데 이전보다 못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당연한 고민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유튜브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샵들의 포트폴리오를 좀 많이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기술이 서로 간에 다 좋다고 해도 본인 스타일에 맞는 어떤 시술자가 당연히 있기 때문에 시술자한테 맞춰서 방문하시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꼭 모리샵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모리샵은 자연스러운 시술을 지향하고 있다. 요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업은 사실 저도 계속 직장 생활만 하고 뭐 제가 어떤 창업을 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하고 나니까 일단 고민하지 마시고 시작이 반이고 배우는 게 반이겠죠? 배우는 게 반이고 정답은 실행입니다. 그냥 하세요. 저희가 <laughs> 유튜브 촬영을 자주 못했는데 2022년에는 좀 다양하게 해서 자주 유튜브 촬영하는 거, 그리고 매번 시술을 할 때마다 이게 최선일까? 아니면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어떤 퀄리티의 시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매번 하기는 하는데, 이런 부분도 원식 원장님이랑 얘기를 해서 더 많은 시술 케이스도 경험하고 고민하고 연구해서 지금에 안주하지 않은 것, 항상 발전할 수 있는 것. 저희가 유튜브를 이렇게 많이 촬영은 못했는데 요즘에 연말쯤 들어서 유튜브 보시고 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아지고 계세요. 더 많이 올릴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항상 노력하는 김보라 원장이 되겠습니다.